중학생 담임 교사인 제게 심한 욕설을 했습니다. 어떤 조치를 해야 할까요? 저는 중학교 교사입니다. 몇 주 전 다른 학생을 괴롭히는 남학생을 발견하고 생활지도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그 남학생이 저에게 차마 입에 담을 수조차 없는 욕설을 쏟아냈습니다. 저희 반 학생들은 담임교사인 제가 학생으로부터 욕설을 듣는 장면을 고스란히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당시 충격으로 저는 병가를 쓰고 학교에 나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젠 제가 교직 생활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도 없어진 상태입니다. 더군다나 가해 학생과 학부모는 그날 이후 아무런 사과조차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교권 침해를 당한 선생님들의 대처 방법?
크게 학교 시스템 내에서 해결하는 방법과 사법 시스템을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으로 나눠서 설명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원의 지위 향상 및 교육활동 보호를 위한 특별법, 줄여서 교원지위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법에서는 교사가 교육활동을 침해당했을 때 학교에서 교권보호위원회라는 것을 엽니다. 그래서 이 위원회를 통해서 피해 교원을 보호하고 가해 학생을 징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교권 침해 사건이 발생했을 때 위원분들이 교사, 학부모, 법조인 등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 심의를 거친 다음 교육활동 침해 행위를 한 학생한테 교내봉사부터 퇴학 처분까지 내릴 수 있습니다.
이 사연처럼 교사에게 욕설했다면 어느 정도의 징계 처분이 나올까요?
일률적이라기보단 교권보호위원회에서 심의